어, 창세기 육 장에요. 어, 사람들이 어, 물질 중심, 돈 중심, 재물 중심, 어, 여기에 빠졌습니다. 어, 그러면 어떻게 되겠냐? 그 결과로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신 겁니다. 어, 노아 가족만 놔두고요, 전부 다 물로 심판해서 죽임을 당한 겁니다. 굉장히 무섭죠? 어, 오늘 저와 여러분은요, 창세기 십일 장에서 지금까지 그러면 뭐 중심이냐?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살펴봐야 됩니다. 하나님 떠난 인간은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에 빠집니다. 여기에 빠져 있어요. 빠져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재난과 재앙과 저주, 고통이 다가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인간은 멸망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탑을 쌓자 그랬습니다. 탑을 쌓고 탑을 쌓아서 하늘 꼭대기에 닿도록 하자. 벌써 보세요. 인간들이 자손의 번성, 역청, 벽돌, 철, 문화, 운명, 문명, 그 다음에 문화 발달, 그 다음에요, 이렇게 번성하니까 벽돌을 구워서 돌처럼 돌을 대신해서 탑을 쌓자고 얘기합니다. 그것을 하늘 꼭대기에 닿도록 쌓자. 창세기 삼 장하고 똑같은 내용이죠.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이 계신 그곳까지 탑을 쌓자. 이 말이거든요. 그러면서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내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의 이름을 내자. 나의 이름을 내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두고 보실 수 없죠. 인간들이 쌓는 탑을 보시려고 강림하셨어요. 내려오셨어요. 그래서요, 그 무엇으로도 막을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자, 저들의 언어를 혼잡케 해서 흩자, 흩어버리자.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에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인간들은요, 흩어짐을 면하자. 그렇죠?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아라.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다시 말하면 세계복음화를 말씀하셨는데 전 지구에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말씀하셨는데 창세기 육 장 이후에, 그렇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가 흩어짐을 면하고 그 다음에 우리의 이름을 탑을 높이 쌓아가지고 우리의 이름을 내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온 천하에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우리의 이름을 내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은요, 나 중심에서 빨리 벗어나야 됩니다. 그렇죠? 왜 그렇습니까? 나 중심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왜요? 이익 따라가거든요. 이해되어집니까? 직장에 가서 일하는 것도 이익 따라갑니다. 직장 가지 말라는 말이냐? 그 말이 아니죠. 사업장에 가서요 일하는 것도 이익 따라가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저와 여러분이 방향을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 내가 가서 일하는 직장이 선교지요. 내가 가서 공부하는 그 현장이 선교지요. 내가 사업하는 그 현장이 선교지다. 다시 말하면 전도 현장이다. 내가 일하는 이유는 우리 후대 자녀 렘넌트 키우기 위한 거다. 내가 일하기 위한 것은 지역과 민족과 세계복음화 위한 것이다. 다르죠? 똑같이 가서 공부하고 똑같이 가서 일하고. 그런데 오늘 저와 여러분은요, 목적이 다릅니다. 목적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내용처럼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오늘 저와 여러분은요, 증인으로 가는 거예요. 꼭 마음에 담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첫 번째, 홍수의 의미가 뭐죠? 홍수의 의미는 시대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꼭 마음에 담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복음 각인 뿌리 체질 안 되고 복음 누리지 못하면 심판이 임합니다. 그것 보고 뭐라 그러죠? 개인 심판입니다. 개인 심판이에요. 그렇죠? 따라갑니다. 불신자 따라갑니다. 믿음 없는 사람 따라갑니다. 어떻게 되죠? 형편과 상황 따라갑니다. 나는 이렇기 때문에 죽어도 하란 말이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아나니아 삽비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에서가 됩니다. 가인이 되죠. 요셉의 형들이 됩니다. 응답 받을 수가 없어요. 역사가 일어날 수가 없다니까요. 축복 받을 수가 없다니까요. 아이, 하나님 축복이 없어도 나는 괜찮아요. 아닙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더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인생들은 참으로 들의 풀과 들의 꽃과 같다. 솔로몬의 영광이 들의 꽃만도 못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인간이 죽고 사는 거 누구 손에 있느냐? 전능하신 하나님 손에. 죽고 사는 거. 그렇죠? 전능하신 하나님은요, 병들게도 하시고 낫게도 하시고, 병들, 어, 전능하신 하나님은요, 있게도 하시고 없게도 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은요, 부하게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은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이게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개인에 대한 심판, 가정에 대한 심판, 사회에 대한 심판, 시대에 대한 심판이 있어요. 국가에 대한 심판도 있습니다. 우리가 전쟁을 안 겪어봤죠? 전쟁을 안 겪어봤는데 전쟁이 얼마나만큼 비참한 줄 아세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오직 복음하지 아니하면 전쟁이 일어납니다. 우크라이나 한번 가보실래요? 저 이스라엘에 한번 가보실래요? 언제 포탄이 날라올지 모릅니다. 언제 총알이 날라올지 모른다니까요. 정신 나간 푸틴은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핵폭탄을 쓰겠다고 얘기합니다. 그거 가지고 겁을 주면서요, 어떻습니까? 훈련하고 있어요. 물론요, 핵폭탄이 터질 때가 오겠죠. 저는 그게 예수님 재림 순간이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재림 순간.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요, 분명하고 정확하고 확실하게 말씀을 주고 계세요. 지금 전 세계가요, 기근, 지진 난리 났습니다. 어제도 뉴스 보니까요, 산사태가 일어나가지고요, 삼백 명 죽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살고 있는 집은요, 안전합니까? 아무리 튼튼하게 지은 집도요, 무너질 수 있어요. 우리가 걸어다니고 그 다음에 차 타고 다니고 버스 타고 다니고 전철 타고 다니고 이것들은 완전한 것입니까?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은혜 주셔야 된다니까요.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은혜 주시지 아니하면 안 됩니다.
은혜의 통로가 뭐냐? 이십사입니다. 복음으로 각인 뿌리 체질되어져야 돼요. 이게 은혜의 통로입니다. 응답의 통로가 뭐죠? 이십사입니다. 복음으로 각인 뿌리 체질되어져야 응답받을 수 있어요. 역사의 통로가 뭐죠? 이십사입니다. 복음으로 각인 뿌리 체질되어져야 역사가 일어납니다. 꼭 마음에 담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요, 들려오는 얘기가 보면 뭐 영어 회화 수련회 뭐 우습게 말하더라고요. 그것도 한번 참여해가지고. 타고난 영적인 문제가 얼마나 질기고 고래 심줄 같은데요. 그렇죠? 우리 렘넌트들은요, 영어 회화 수련회 훈련을 통하여서 어떤 사람으로 만들면 되겠냐? 절대 죽었다 깨어나도 시험 들지 않는 렘넌트. 흔들흔들합니다. 문제 생기면 흔들흔들합니다. 자, 지구요, 어? 중심부까지 내려갑니다. 잘못하면요, 지구가요, 관통되겠어요. 시험 들어가지고. 그거 어떻게 하겠어요? 직장에 가면 시험 안 듭니까? 사업하면 시험 안 듭니까? 직장 안, 안 다니고 집에서 놀면 시험 안 듭니까? 결혼하면 시험 안 들어요? 문제 안 생깁니까? 일과 사건 안 생겨요? 시험 들어가지고요. 문제 오면요, 막 흔들흔들하고 저 지구 끝까지 내려가려고 그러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살겠어요? 조그마한 일에 힘들고 어렵다. 말 한마디에요, 뭐 힘들고 어렵다. 흔들흔들한다. 그거 어떻게 하겠어요, 그거? 마음에 담으시길 바랍니다. 그 얘기하잖아요. 아니, 군대가 더 편하다는 거예요. 그 왜 그래요? 영어 회화 수련회 훈련 받아가지고. 군대가 더 편하대요. 뭐 할 말이 없잖아요. 군대가 더 편하다는데. 뭐 오백 원 넣으면요, 뭐 세탁해주지. 오백 원 넣으면요, 건조해주지. 뭐 할 일이 없어. 어? 우리는요, 막 얼음 깨가면서요, 뭐 따순 물이 어디 있습니까? 얼음 깨가면서 어, 빨래하고. 손은요, 다 트고요. 어? 얼마나 추운지. 발은요, 동상 걸리고요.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 그렇게 어, 훈련을 시키면 영어 회화 수련할 필요가 없어요. 가정에서 그렇게 훈련됩니까? 학교에서 그렇게 훈련되면 영어 회화 수련에 갈 필요가 없다니까요. 뭐 하려고 갑니까? 힘들고 어렵게. 어? 뭐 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가정에서 직장에서 그렇게 훈련이 됩니까? 공부 시간에 자도 아무 말 안 하는데, 숙제 안 해도 아무 말, 아무 말 안 한다니까요. 어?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에요. 어느 정도 하면 되겠느냐? 광야에 사막에 내다가 놔도 살아남을 Remnant. 그런 Remnant를 여러분 원하십니까? 아니면요, 말 한마디에 팍팍 쓰러지고 어? 저 땅속 깊이 들어가 가지고요 헤매는 어? 여러분 자녀 만들 겁니까? Remnant 만들 겁니까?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청년 Remnant들 한번 보세요. 왜 안 나옵니까? 간단해요. 시험 들어가지고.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렇죠? 중직자, 목사가요, 다 모양이 달라요. 그렇죠? 수많은 메시지를 합니다. 수없는 메시지 한다니까요. 노숙인이라고 해도 괜찮아야 돼요. 왜요? 복음 가지고 있으면 괜찮습니다. 그렇지 않고요, 복음 가지지 않고 복음 각인 뿌리 체질 안 되고 박사됐다. 노숙인보다 못한 겁니다. 무너질 때는요, 날개가 없다니까요. 떨어질 때는 날개가 없어요. 말씀드렸잖아요. 그 친구가 Remnant였는데 지금은 Remnant가 아니야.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 성공하면 문제라니까. 복음 없이 성공하면 그게 문제고, 복음 없이 박사 되면 그게 문제고, 복음 없이 전문인 되면 그게 문제라니까요. 이유가 많아. 그것도요, 말도 안, 말도 안 되는 이유. 그 박사가 누구의 것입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그 성공이 누구의 것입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그 기능과 전문이, 전문인이 누구의 것이냐 그 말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그럼 우리는 뭐, 뭐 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만 하면 됩니다. 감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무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만만 감사합니다. 나에게 이걸 주셔서, 어쩌다가 이걸 주셔가지고 하나님 최고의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이래야지. 박사 됐다고요. 어? 이마에다가 박사 딱 써놓고요. 교만해졌다. 끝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그 말이에요. 우리 청년 렘넌트들은요, 렘넌트 사역에 생을 걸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그게 교만입니다. 그거 교만이라니까요. 꼭 마음에 담으시길 바랍니다. 그렇죠? 내가 지금 왜 이 자리에 서 있습니까? 딱 하나. 영어회화 수련회 렘넌트 사역 때문에. 맞아요? 꼭 마음에 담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요, 렘넌트 사역에 생을 걸어야죠. 나를 이 자리에 서게 하신 그게 뭐냐? 렘넌트 사역, 문화사역, 영어회화 수련회. 그럼 내가 뭐 해야 되겠어요? 생을 걸고 하늘 가지고 사생결단하고 렘넌트 사역을 해야 됩니다. 꼭 마음에 담으시길 바랍니다. 그렇죠. 우리는 안일하게 신앙생활한다. 그게 아니에요. 죽기 살기로. 그렇죠? 죽기 살기로 해야 돼요. 생을 걸고 하늘 가지고 사생결단하고 해야 된다니까요. 아이, 그게 힘들어서 못해요. 왜 힘듭니까? 복음 각인 뿌리 체질 안 돼가지고 힘든 겁니다. 머리 아파요. 그렇죠? 마음에 담아야 됩니다. 홍수의 의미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왜 그러면요 시대를 심판하셨느냐? 사단의 이, 이 머리를 완전히 깨시려고요. 첫 번째 사단의 출현입니다. 에스겔 이십팔 장 십이 절로 십사 절, 계시록 십이 장 일 절로 구 절입니다. 사단이 출현했어요. 하늘에서 떨어지다. 두 번째는요, 사단의 활동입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절로 육 절, 인간을요 멸망으로 끌고 갑니다. 영원한 사망, 영원한 고통, 영원한 저주로 끌고 가요. 이 마귀가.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로 십일 절입니다. 시험을 갖다 줍니다. 그렇죠? 불신앙을 갖다 줍니다. 인본주의를 갖다 줍니다. 율법주의를 갖다 줍니다. 윤리와 도덕과 선행을 갖다 줍니다. 아이, 착하게 살아야 돼. 깨끗하게 살아야 돼. 맞지만 틀린 겁니다. 그것은 기본. 그거 막을 필요가 없어요. 그거 가지고 따질 필요가 없다니까요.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나에게 복음이 있느냐. 복음이 있어야 구원받은 거거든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세 번째, 사단의 계획적인 활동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 절입니다. 십사 절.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 모든 족속에 증거되어져야 그제야 끝이 오리라. 복음이 기준이죠. 사단은 이걸 막습니다. 여러분이 전도하는 거, 선교하는 거 이거 막는다니까요.
기관 선교 헌신하는데 여러분요 그거 막습니다. 렘넌트 사역하는 거 이거 막습니다. 아, 이거 별거 아니야. 이거 할 필요 없어. 다른 것도 바쁜데 다른 거 할 일도 많은데 이걸 막는다니까요. 여러분 마음속에 그걸 심습니다. 마귀가. 계시록 사 장 이십삼 절로 이십칠 절입니다. 마귀의 전략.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 사단의 계획을 꺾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습니다. 첫 번째, 구약시대입니다. 피제사. 구약에는 피제사예요. 여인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뱀은 여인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우습게 보더라고요. 어떤 목사님이, 다락방 안에 있는 목사님이에요. 그러면서 이십일 절이래요. 십오 절 그 안에 다 들어있어요. 사단의 머리를 깨시고 예수님은요 그 발꿈치가 상하였어서 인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겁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내가 다 이루었다. 십자가에서 끝냈습니다. 사단의 저주에서 벗어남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사단의 저주에서 벗어나라. 두 번째 신약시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사단의 세력을 완전히 깨뜨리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세 번째 말세시대입니다. 재림, 재림 오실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단을 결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늘 항상 결박 기도해야 돼요. 병을 통해서 역사하는 악한 마귀 더러운 귀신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영원히 결박을 받을지어다. 가문과 가계에 흐르는 영적인 유산과 제사우상과 종교우상과 무당우상을 통해서 역사하는 악한 마귀 더러운 귀신의 세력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는 영원히 결박을 받을지어다. 여러분 집 주위에 있는 우상 종교를 놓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무너지도록 결박당하도록. 그렇지 아니하면 그것들이 여러분 자신에게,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자녀에게, 여러분 직장과 사업장에 영향을 줍니다. 학업에 영향을 준다니까요. 그래서 뭐냐, 그게 흑암문화, 타락문화, 귀신문화 꼭 마음에 담으시길 바랍니다. 전쟁 막는 길이 복음 각인뿌리 체질되어지고 복음 누리는 겁니다. 노예 안 되고 포로 안 되고 속국 안 되는 길이 뭐냐? 전 세계에 흩어지지 않는 길이 뭐냐? 복음 각인뿌리 체질되고 복음 누리는 겁니다. 복음 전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세 번째, 노아 이후의 사람들의 타락의 시작입니다. 노아 이후, 그렇죠? 방주 안에 들어가면 다 산다. 언약을 주셨어요. 방주에 언약을 주셨어요.
자손이 번창합니다. 십 장. 땅을 개간합니다. 십일 장 이 절. 문화와 문명이 발달합니다. 십일 장 삼 절로 사 절. 교만해집니다. 십일 장 사 절. 하나님의 축복 십일 장 오 절로 구 절입니다. 우리는 마음에 담고 기억해야 됩니다. 노아 이후로 지금까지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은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가서 제자 삼아라. 꼭 마음에 담으시길 바랍니다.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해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의 자녀를 위해 울라. 너는 부지런히 가르치라. 앉았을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일어나, 일을 행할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길을 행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이십사. 이십사 얘기한 거라니까요. 이십사 언약과 복음을 우리 후대 자녀 렘넌트에게 전달해라. 이게요, 천명, 소명, 사명입니다. 꼭 마음에 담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내가 할 일이 나오잖아요. 문화사역이 어떻게 시작되어졌느냐. 그렇죠? 알코올 중독자가 우리 교회에 와가지고요, 제가 다락방을 했어요. 그럼 뭐 시작했냐? 드럼을 시작했어요. 한 달에 오만 원씩. 그러니까 뭐 다섯 명, 여섯 명 되겠죠? 일곱 명 되겠죠? 이거 주고요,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요, 드럼 가르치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요, 어, 영어 교사가 우리 교회에 딱 왔더라고요. 그거 하나님의 계획 딱 붙잡으면 됩니다. 영어 교사가 딱 왔어요. 영어 수련회. 한국에서요, 기도원에서 일주일 동안 했어요. 월요일 날 아침에 가가지고 토요일 날 오후까지. 아침 여섯 시부터 시작해가지고요, 밤 열 시까지. 아이, 그거 못 견딜 거 아닙니까? 견뎌요. 개 잡아가지고요, 어? 그거 해줬어요. 그러니까 뭐 계속 일주일 내내 개 먹인 겁니다. 개는 사랑의 대상이 아니고 음식입니다.
미안합니다. 개를 사랑한다. 개가 가족이다. 정신병자입니다. 미안합니다. 꼭 마음에 담으시길 바랍니다. 성경의 원리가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요, 영어회화 수련회가 삼 년 동안 진행되었어요. 기도원에서. 어, 이분이 또 시험 들어가지고 나가네. 이분은요, 나가가지고요, 그거 계속 하겠다는 겁니다. 제가 안 했습니다. 그런 믿음과 그런 신앙 가지고 시험 들어가지고 왔다 갔다 하고 안 했어요. 아, 영어회화 수련회 안 하면 누구 손해입니까? 물론요, 우리 렘넌트들 손해죠. 근데 하면 더 손해예요. 어, 믿음도 없고 언약도 없고, 어? 기술만 가지고 뭐 그 뭐 하겠다는 겁니다. 기술 없는 사람 세상에요, 수천 수천 수만인데요, 수백만인데요. 아니, 수천만이잖아요. 복음 있느냐 없느냐 이게 중요한 거지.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간단합니다. 우리는요 지금 앞서가고 있다니까요. 계속 지금요 목, 금, 토, 일 시대 나오잖아요. 우리는요 매일 시대. 마음에 담고 기억해야 됩니다. 매일 시대. 어느 정도냐? 새벽 예배부터 시작합니다. 끝나고요 또 한 시간 공부합니다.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또 공부합니다. 일곱 시 반부터 열 시까지 또 합니다. 아니, 집에서 하는데요? 예, 하세요. 뭐 집에서 하는 것도 좋은 거니까. 다시 말하면 만들어진 게 아니고요, 되어진 겁니다. 안디옥교회 모든 사역은 만들어진 게 아니고 되어진 거다. 여러분이 복음 각인 뿌리 체질되어지고 복음 누리면 여러분 개인도 되어지고 가정도 되어지고 자녀도 되어지고 직장도 되어지고 사업장도 되어지고, 꼭 마음에 담으시길 바랍니다. 되어집니다. 풀린다니까요. 묶였던 모든 것이 풀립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해야 할 이유, 전도해야, 전도해야 될 이유를 모르면 문제와 사건과 일과 시험과 고통이 옵니다. 이거 아셔야 돼요. 복음 누려야 될 이유 아셔야 된다. 기도해야 될 이유 아셔야 됩니다. 전도해야 될 이유 아셔야 돼요. 이십사 해야 될 이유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인생은요, 참 행복, 참 기쁨, 참 평안, 참 축복 누리게 됩니다. 이 축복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최고의 영광과 최고의 찬양을 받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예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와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